예, 임락경 목사님께서도 1970년대 크리스천 아카데미에서 이제 교육 활동도 하시고, 가톨릭과 개신교의 농민교육 활동도 하시고, 대학과 교회 강연, 이런 것들을 통해서 민주화운동을 하시다가 중앙정보부에 끌려가 고초도 겪으신 것으로 아는데요. 기독교 장로회나 한신대 이쪽처럼 민주화운동에 앞장선 교단을 선한 사마리아 사람으로 비유로 이제 평가하신 대목이 인상 깊은데요. 어떻게 평가를 하셨습니까?
젊었을 때는 내가 강원영 목사님한테, 강원영 목사님 제가 기장 여장 나눌 때 청년이었는데 지금같이 그런 싸움이 나면은 앞장서겠습니까? 그랬더니 지금은 앞장은 안 서지. 뒤에서 적극 후원을 하지. 그런데 지금 젊은 놈들은 지금 나만큼도 못하니 저놈들이 늙으면 어떻게 될 거냐, 그 걱정이라고.
아하, 예.
그래서 젊음의 70년대는 나도 참 연락에 민주화운동, 농민운동 하면서 중앙정보부장도 아니라 김재규까지 만나고 나왔으니까 상당히 이제 그렇게 놀았는데, 지금 또 그렇게 하려면 진짜 지금은 안 할 것 같아.
예. 아우, 그랬어요? 예. 오,
역시 적극 협정을 해줄 것 같아요.
오,
그래서 나는 늙은이들이 왜 그렇게 뒤로 빼냐 빼냐 하는데, 늙으면은 정신이 늙은 거 아니라 몸이 다 늙들고, 몸만 늙은 거 아니라 정신이 같이 늙더라고요.
아하,
그래서 그렇게 젊음을 좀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은 이제, 그러니까 일단 그래도 이제 젊었을 때는 유영모 선생님이 저를 무엇라고 잘 못한다는 뭐 젊음이 저를 무엇라고 못하고 늙은이는 늘 그 일에.
예, 예, 예.
그래서 그냥 늘 그 일이에요.
아,
늙은이는.
아. 젊은이는 저를, 아,
저를 무엇라고 못한다고. 늘 바꿔지니까 어저께 생각 아니라 10분 전에 아이 내가 왜 그랬지? 근데 늙은이는 그러진 않아요.
아하, 아,
3일 전에 내가 왜 그랬나? 요 정도지.
아. 예. 아니, 그때 70년대 김재규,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김재규를 어떻게 목사님께서 그렇게 만나시죠?
아니, 마지막에 조사 다 끝나고 나올 때 김재규 사무실로 가서 인사를 하고 나오게 되거든.
예. 예. 아, 김재규가 뭐라 그래요? 다음에 그러지 마. 이렇게.
저렇게 순진한 사람이 어떻게 정보부장을 하냐. 그렇게 착실하고 순진한 분이 어떻게 중앙정보부장을 했나, 그걸 느꼈어.
아, 그랬어요? 그 인상이 그러셨군요.
아주.
예. 그러니까 군인 같은 어떤 기상이 있었다 그러죠. 아, 참.
야, 우리 임락경 목사님께서는 외국에 나가실 때 아주 작은 가방만을 들고 나가시는데 거기에 이제 해독제로 쓰실 분말 된장, 녹두가루를 꼭 챙겨 가신다고 하는데 그것들이 어떤 때 필요합니까?
녹두가루는 이번에도 이제 유럽에 여행 안내를 한 사람한테 내가 녹두가루하고 새우젓하고 미나리 말린 것하고 주었거든, 선물로. 근데 이제 그거 녹두는 잘못 먹었을 때, 극약 먹었을 때, 배탈 났을 때, 녹두가루 먹어서 효과 봤대. 그리고 자기 데리고 다닌 일행들도 그 녹두가루 꼭 가지고 가야 되고, 그 녹두로 가지고 가면은 공항에서 이게 걸려요. 그 가루로 해야 돼. 그리고 새우젓은 젖어 가지고 하니까 냄새도 나고 무겁고, 말려 가지고 하면 참 좋아요.
예.
그래서 이제 돼지고기 먹고 병이 났을 때는 새우젓 가루 찻숟갈 하나만 먹어도 고쳐지.
말려가지고. 아호.
그래, 그다음에 또 이제 뭐 우동 같은 거 좀 한국 냄새 안 나면 새우젓 가루 한 숟갈 그 국에다 타 먹으면은, 그 다음에 된장가루 또 가지고 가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된장가루 타 먹으면 또 그냥 된장찌개 돼.
아하, 그렇지.
그리고 이제 미나리 말려 가지고 가야 돼요.
<laughs> 네.
생선 먹고 병 났을 때는 꼭 미나리, 그러니까 뜨거운 물 아무 데나 있으니까. 몇 년 전에 내가 두드러기가 났어. 생선 먹고 전신이. 그래서 이제 뜨거운 물에다 미나리 타서 이제 마셨는데 전신이 두드러기 나길래 이제 그 대학원생이 여학생이 사진으로 찍은데 나 사진 좀 찍어놔라. 그랬더니 아 좀, 그래서 파라고 이렇게 찍었는데 2시간씩 가라앉아.
네.
그래서 선교사들 만나서 내가 이거 2시간 전에 사진이다. 이 미나리 그 사람도 선물로 주니까 아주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차 타서 그냥 몇 모금 마시니까 딱 가라앉더라고요.
어허.
그래서 외국 갈 때 꼭 필요한 거 새우젓 가루, 된장가루, 그 다음에 미나리 말린 거, 녹두가루 꼭 가지고 가야 돼.
어허. 어허.
그래서 갈 때마다 꼭 써먹었어요.
어허. 어허.
그러니까 우리 일행 아니고도 저쪽 일행이 병이 났을 때도 빨리 주면 돼.
참. 어허. 그렇구만요.